안녕하세요. 1학년 10반 20번 강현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할 실험은 물이 순간이동하는 실험입니다. 먼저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투명한 컵 5개, 식용색소 3개, 젓가락, 키친타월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분 후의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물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30분 후에 다시 온다고.
30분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0분 후의 모습입니다. 물이 고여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2시간 뒤에 보겠습니다.
2시간 후의 모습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물이 옆에 있는 컵스로 순간 이동을 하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바로 모세관 현상 때문인데요. 잠깐, 모세관 현상이란 가는 관과 같은 통로를 따라 액체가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같은 물질의 분자끼리 끌어당기는 응집력과 서로 다른 물질끼리 끌어당기는 부착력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렇게 가는 통로가 키친타월에 있기 때문에 물이 키친타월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